굿모닝 오비에스가 시작한 안전 시리즈, 오늘도 일하는 분들의 안전과 건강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정혜선 교수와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또 화사한 차림에 밝은 표정으로 자리해 주셨습니다.
정혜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변에서 그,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웃으시냐, 인상 좋으시다.
아 네. <laughs> 네.
네, 어, 쑥스러워서 말을 못 하시는 건가요?
<laughs> 이렇게 아 그렇고요.
네.
<laughs> 또 이렇게 좋은 앵커분하고 같이 예 하니까 더 환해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예. 네. 네. 그 말씀 듣기 위해서 한 건 아닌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자, 날씨가 오늘은 좀 포근합니다만은 뭐 추위가 좀 일찍 찾아와서 추웠다, 좀 풀렸다 뭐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단풍놀이 뭐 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주말에 이번 절정이라는데 뭐 계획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 뭐 저는 따로 계획이 없고 네 또 요즘 뭐 결혼식도 굉장히 많고 예 주말에 그런 행사들이 많은데 뭐 직장에서 사실 이럴 때 보면은 뭐 야유회, 단풍놀이, 체육대회 이런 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오늘. 음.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즐거운 마음으로 그 행사를 시작을 했는데 그랬다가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어, 야외 활동에 건강을 더욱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근데 직장에서 진행한 행사에 참여했다가 만약에 사고를 당했다.
빠질 수도 없고. 음. 음.
그러면 산재로 인정이 될까요? 인정되지 않을까요?
아, 그 예전에 판례 본 것 같은데. 뭐 강압적으로 혹은 빠질 수 없는 행사니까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네. 예예. 아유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인제 산재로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오늘은 직장 내에서 준비한 행사에 참여했다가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 직장 행사 중 사고로 인한 산재 보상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거 귀가 솔깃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직장에서 직원들을 위해서 다양한 행사들, 뭐 봄, 가을에 특히나 이제 많이 준비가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마는 어, 뭐 축구를 하다 혹은 뭐 농구를 하다 여기 삐끗 저기 삐끗 뭐 부러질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는데 어, 안전을 사실 그렇게 신경 쓰지 않죠. 좀 이렇게 유흥이고 좀 놀다 보고 흥에 겨워서 하다 보면 산재 보상을 받는 사람 비율은 어느 정도 될지.
그러니까요. 네. 네. 이 어느 저 얼마나 이렇게 산 이런 사고가 생겨서 산재까지 보상을 받을까 그 숫자를 고용노동부에서 발표를 한 자료가 있는데요.
네. 예.
이천이십삼 년에 직장 내 체육 행사로 산재 보상을 받은 사람이 이천이백구십일 명입니다.
<gasps> 우와, 이렇게 많아요?
네, 굉장히 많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사백십팔 명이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백육십이 명이었는데 이렇게 매년 증가를 하고 있어요.
예. 오.
아마 인제 코로나 때 외부 활동을 많이 못 하다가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증가한 것 같아 보이는데 그게 굉장히 많아지고 점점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죠.
네네. 음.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저도 이제 체육대회에 참여해보고 그랬는데 평소에 운동 안 하시던 분들도 갑자기 또 그런 승부욕이 발동해서 무리하게 하다가 많이 다치시는 거거든요.
네.
이천 명이 넘는 사람이 아, 체육 행사로 산재 보상을 받았는데, 와, 직장에서 그렇다면 행사에 참여해서 진행을 하다 사고를 당하면 이게 이제 이천 명도 신청한 사람이 다 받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모두 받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렇죠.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어 산업재해보상보험법 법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인제 언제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정해져 있냐 하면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또 사업주가 참여하라고 지시를 했거나 이런 행사일 때만 이제 산재로 인정이 됩니다.
네. 아. 그럼 뭐 팀이나 이제 국에서 우리 뭐 밥 먹고 간단하게 체육 활동할까 이건 안 되는 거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자발적으로 한 건 안 되고 사업주의 주관하에 아니면 사업주가 아까 강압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 "반드시 참여해라."
어. 네.
이렇게 지시를 한 이런 경우만 산재로 인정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행사가 뭐 그런 체육 행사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행사 뭐 등반대회, 야유회, 워크숍 이런 게 다 포함이 되고요.
음.
또 행사 당일의 사고만 되는 게 아니라 행사를 하려면은 그전에 뭐 예행 연습도 하고 예 준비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예예.
이런 것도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주가 지시한 이런 경우인데 이 인제 회사에서는 뭐 노무 관리라든지 회사의 운영상 이런 행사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의 연장선이라고 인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사업주가 행사에 참가한 근로자 그 행사에 참여한 것을 근무 시간으로 인정하는 이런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뭐 평일에 어 체육 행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근무 중에 행사를 한 거니까 근무 시간으로 인정을 하는 이런 경우에는 인제 산재로 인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행사에 참가하라고 지시했거나 또 사업주의 승인을 받아서 진행을 한 그런 경우 이런 경우가 인제 산재로 인정이 되고 이제 통상적 관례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경우만 산재로 인정이 된다.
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그 이 조건에 따라서 산재가 인정되고 안 되고 그 사례 판례 하나 있으면 소개해 주시죠.
네네.
예.
실제로 인제 충북 괴산에서 이천십사 년에 발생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예.
회사의 동호회, 산악회 동호회에 참여했던 분이에요.
음.
음 회사에 사실 뭐 산악회나 등산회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이 우 동호회를 운영한 회장님이셨는데 인제 산행을 갔어요, 동호회에서.
네.
산행을 마치고 내려오다가 인근에 계곡이 있으니까 거기 계곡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신 거예요.
아.
그런데 거기에 물에 빠져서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이런 사고가 생겼죠.
아이고. 예.
그래서 인제 부인이 아 이거는 회사에서 어 회사의 동호회에 참여를 했다가 사망을 했으니까 산재로 인제 인정을 해 달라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 인정이 안 된 거예요.
예. 아하.
그래서 인제 법원에 다시 소송을 냈죠.
음.
그랬는데 법원에서도 결국 산재 인정이 안 됐어요.
네.
근데 그 이유는 이 등반 산악회가 회사에서 만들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직원들끼리 자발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모임이었고, 그리고 또 거기 뭐 산악회 참여가 뭐 회사에서 가라고 이렇게 강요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자체적으로 모임을 해서 갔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인정이 되지 않았죠.
네. 음. 아이고.
그래서 이런 그 자발성, 자체적으로 한 것은 인정되기 어렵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앞으로 이제 뭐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이제 사내 체육활동 동호회를 만들려면 회사가 주관하게 어떻게 이렇게 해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좀 안전장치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예.
회사에 미리 신고하고 승인받고 그렇게 해야지 회사에서도 안전관리 체계를 마련해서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 음음. 그렇겠습니다. 아, 문제는 또 이 사람들 모이고 체육대회 하고 그러면 끝나기 전까지 막 중간에 밥 먹으면서 술 한잔 마시고 흥에 겨워서 뭐 술김에 축구하다 다치고 막 이러는데 웃을 일이 아닌데 이게 술을 먹었으면은 그러면 회사가 주관했는데 술을 먹고 다쳤다. 이런 애매한 상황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인제 사고가 그 음주하고 결합이 되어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이런 경우에도 산재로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요?
네. 인제 사업주가 업무상 "술을 마셔라." 이렇게 권유를 했다. 이러면은 그 산재로 인정이 될 수가 있어요. 술을 마시라고 권유를 해서 그것 때문에 사고가 생겼다.
음.
그러면 산재로 인정될 수 있는데 뭐 사업주가 권유를 하지 않거나 그냥 자발적으로 흥에 겨워서 이렇게 마시게 되면 산재로 인정이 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이천십삼 년 시월에 발생한 사고가 있는데요. 회사에서 주최한 단합대회에 참석한 분이 계셨어요.
네.
그 회사에서 주최를 한 거죠. 근데 인제 그날 술을 좀 과하게 마신 거예요, 기분이 좋아서.
예. 음.
저녁 인제 행사 마치고 이제 여덟 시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을 해서 그다음 새벽 두 시까지 술을 마시고 인제 주무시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여덟 시에 아침 먹으러 가서 다시 또 거기서 술을 마시게 되고, 술이 좀 남았는데 그걸 싸 갖고 와서 또 다시 이 헤어지기 전에 또 숙소에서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평소보다 과하게 술을 마시게 되죠.
음. 네. 아이고야. 예. 이분은 결과가 보입니다. 예.
인제 그렇게 가면 기분이 좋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근데 아침에 다 마무리를 하고 나오는데 인제 그 이동을 하는 과정에 아무래도 힘이 드니까 좀 뒤로 자꾸 지쳐지게 뒤처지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뭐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좀 뒤처지게 되고 이러다 보 이러다가 거기에 나오 옆에 있는 그 낭떠러지에 밑으로 발을 잘못 디뎌서 예 사 떨어져서 안타깝게 사 사망하게 되었는데, 이 경우도 역시 회사에서 진행한 단합대회였지만 본인이 좀 과하게 술을 드셨고 또 회사에서 술을 마시라고 권한 건 아니에요.
아, 이 결과가 최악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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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역시 안타깝게도 산재로 인정되지 못했죠.
아, 뭐 별 생각이 다 듭니다.
네.
사장 앞에서 무조건 술 한잔 먹고 나서 놀아야 되나.
<laughs>
자, 산재로 인정된 경우 또 어떤 케이스가 있는지.
네. 산재로 인제 인정이 된 경우에는 뭐 회사에서 뭐 체육대회로 단체 줄넘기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줄넘기 하다가 넘어져서 인제 무릎을 다쳤어요.
네.
뭐 그런 경우 산재로 인정이 되었고요.
예.
또 인제 낚시 동호회에 참여했던 분이 계셨는데 낚시 동호회에 참여했다가 바위에서 미끄러져서 사지가 마비가 되고 척수가 손상이 되는 아주 심각한 예 어 사고가 생기게 되었거든요.
음. 와.
근데 이 경우는 그 동호회 낚시 동호회를 회사에서 만들라고 해서 만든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낚시 동호회면은 못 받을 것 같은데 했는데 회사가 낚시 동호회를 만들라고 했어요?
네. 네네.
오, 특이하네.
동호회를 만들라고 했는데 인제 직원분들이 "그럼 우리는 낚시를 해 보겠다." 그래 가지고 인제 낚시 동호회를 만든 거죠.
예.
근데 동호회를 만들라는 거 자체가 회사에서 음 직원들의 친목을 좀 도모하고 어떻게 보면 예 노무 관리의 일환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인제 그렇게 만든 낚시 동호회에 참여를 했고 또 회사에서 만들라고 해서 만든 것이다 보니까 거기에 참여했을 때에 으 뭐 운동복 같은 거를 회사 이름을 넣어서 음 운동복을 주니까 예산 지원을 인제 회사에서 하게 된 거죠.
음. 취지는 좋았는데. 예. 어, 증거가 확실하네.
네. 그리고 그때 사장님은 참여 못 하셨지만 사장님이 거기에 있는 간부를 대신해서 "참여 행사에 참여해라."
확실하네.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분이 인제 다쳤는데 그거는 산재로 인정이 되었죠.
예. 이런 사고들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짧게 좀 전해 주시죠.
네. 우선은 안전관리 계획을 사전에 행사 전에 미리 세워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사고가 생길지 이런 걸 알아서 사전에 미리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하고 안전 담당자를 미리 지정을 해 두어야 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아무래도 과하게 술을 드시거나 이런 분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그런 분이 계시면 옆에 동료가 끝까지 잘 책임을 주어서 관리를 잘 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 행사를 진행하기 전에는 꼭 안전에 대한 교육을 반드시 시켜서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음. 직장 행사 중 사고를 당한 경우 산재보상 이 부분 오늘 짚어드렸는데요. 끝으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직장 내 단합대회가 사실 조직 문화를 강화하는 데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그것이 사고로 이어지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즐거운 직장 행사도 업무의 일부다라고 생각하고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안전이 멈추면 미래도 멈춥니다.
그렇습니다. 안전이 멈추면 미래도 멈춘다. 일단 그 회사에서 주관하는 행사인지를 먼저 체크해 보시고, 어, 동호회 성격이 있으면은 술을 자제하시고, 어, 다쳤을 경우에, 어, 어떻게 처신할지 오늘 전해드린 내용 다시 한번 보시면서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굿모닝 건강 밸류업 오늘 정혜선 교수와 함께 했습니다.